안녕하세요. 히어로티비 마리오 보이스.
안녕하세요. 히어로티비의 아, 윤서임. 아, 윤서야.
야, 배틀 맞지?
다른 거 하자. 다른 캐릭터 한번 해보자. 안녕하세요. HEROTV 소로비입니다.
오케이, 땅키.
아, 배틀 맞지?
저 루이지 복귀합니다.
배틀 맞다.
오케이.
루이지?
아, 배틀 아니고 루이지. 저 오랜만에 루이지 복귀합니다.
아, 그럼 나는 쿠파 복귀합니다.
네, 루이지 복귀. 어, 복귀 다 복귀했어. 아, 뭐 그대로 가자.
그대로 보자.
그래, 그대로 가자.
해보자.
어, 잠깐만, 저거. 아, 아, 그냥 이렇게.
해보자.
해보자.
덤벼라.
여보, 우리가 이기고 말 거야.
덤벼라, 덤덤버라, 덤,
덤벼라. 언제든 늦어보라. 언제든 덤벼라.
덤벼라.
덤벼라. 얼굴만 둥둥 떠라.
얼마나 덤벼라. 자, 이거는,
내가 이거 진짜 형, 내가 이거 잘해줄게.
어, 나도 잘해줄게. 이거 내가 일 등 할 수 있거든?
좋아. 오.
난 한 오 등 안에 들어갈 수 있어. 그리고 난 시작부터 일 등 됐고. 난 시작, 일 등.
오등부터 십일 등.
나, 나 시작, 나 시작부터 일 등 됐었는데
시작부터.
야, 그리고 갑자기 삼,
갑자기. 아, 나 시작부터 일 등이었는데 바로 구 등으로 내려왔어.
아우네.
그래, 난 십일 등이었는데 갑자기 일 등이 됐어.
오, 형, 나이스.
오, 뭐야. 우리 편 왔어.
라라라.
오, 버섯. 아, 이기가 또 다른 팀이 내가, 윤서야!
아까 나 누구, 아유!
이기가 배신을 했어. 이기가 우리 팀이었을 때는 진짜로 못했는데,
루이지 잡으러 왔다.
우리 배신했어.
어, 이기가 다른 팀으로 갔을 때는 진짜 잘해. 어이구.
누구냐? 아이들 너무.
예, 이 등, 삼 등,
아니, 이기야! 우리 편 했을 때는.
이 등,
못했는데, 솔직히,
아니,
일 등.
걱정 마. 내가 잘해줄게. 내가 지금 별도 나오고 엄청 많이 나왔거든. 걱정 마.
뭐야? 이 등, 뭐야? 어이구, 떨어졌다.
오케이.
왜 이래?
나 일 등이다. 아!
그래도 바로 잡지.
형, 미안. 형, 미안.
왜?
나.
아니야, 내, 내가 잘할 수 있어.
어, 그래?
오, 십이 등 같네. <laughs> 오, 삼 등.
우리, 소리만,
오케이.
안 돼.
안 돼, 뭐야? 아!
아이고, <laughs> 오케이, 일 등, 이 등.
바이바이.
일 등, 이 등 빨강팀. 좋았어.
그래도 바로 잡으러 간다.
이 등인데.
야, 빨리 간다.
바로 잡으러 간다.
내가 바로, 바로 간다. 어, 그, 어, 육 등이다.
바로 잡으러 간다.
킬러가 나왔다.
오, 안 돼.
육 등이다. 킬러가 나왔다.
그럴 수가. 아니, 킬러, 킬러가 나오면 안 되지.
아! 아!
아, 미안. 그래도 내가, 내가 일 등이야.
오, 큰일 났다.
그래도 내가 일 등이야. 내가 형을 뭐, 못 가져가.
어, 뭐야. 일, 이, 삼 등이 빨간색이잖아. 큰일 났다. 우리 편 빨리, 우리 편 지금 빨리 비상사태, 비상사태.
안 돼!
어!
안 돼!
안 돼!
비상사태야, 우리 편들.
어, 나이스. 괜찮아.
아이고, 아이템 못 먹었다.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 이거 뭐야, 이거. 갑자기. 갑자기 일 등이다! 오! 와! 예! <laughs>
여자가 좋은 건 아니야. 잘 봐봐. 우리 이긴다.
아니, 갑자기 왜 그렇게 됐어요?
아, 근데 우리가 이긴다. 잘 봐라.
아니, 동점이 될 것 같아, 느낌이.
아니야, 우리가 이긴다.
느낌이 동점이야.
우리가 이겨. 잘 봐라. 응?
어.
아, 진짜 서로, 어, 서로 이번 판에 우리가 이겼다고 해요.
아니, 갑자기 왜 그렇게 됐는데? 나 못 봤어.
아, 아니, 아니, 소름이, 소름이, 우.
오, 알겠다, 그래.
야, 마리오 아이스, 예!
<laughs> 어, 자기가 못하는 걸 인정했어.
와, 대박!
<laughs>
어, 어, 자기가 자기 놀리고 있어, 대박.
음.
대박.
<laughs> 와, 소미가 솔미 놀리고 있어, 대박. 솔, 우리가, 우리하고 같이 한 솔미가 솔미가 아닌가 봐.
하, 하.
단 솔미인가 봐.
하, 하, 하.
단 솔미인가 봐.
두 번째 레벨인가 딱 두 번째 레벨이 나오네요.
우리 진짜 솔미입니다. 어.
아이고, 못했다.
너희가 지는 이유. <laughs>
아, 형이요. 괜찮은데?
집중.
형이 이 등이네.
어!
아이고, 괜히 쳤다.
스타, 스타, 스타!
너무 고마워.
한 내가 스타 스타 할게. 오케이?
아, 이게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하면 어떡해!
아, 걱정 마. 스타, 스타, 스타! 이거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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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망했네.
아니, 이기는 우리, 아니, 이기는 우리 팀이었을 때 완전 못하고, 단 팀이었을 때는 왜 잘한 거지?
좋았어.
아! 아까 우리, 아, 아까 우리, 아까 우리 이기는 못하고, 저기, 저, 아까 루미 팀에 있는 이기는 단, 다른 이긴가 봐.
아니, 나이스. 오, 뭐야.
그렇지.
어, 좀 이해는 해주자.
뭐야.
얘네 해주자.
어.
그치. 우리가 아까 한, 이기.
어? 어?
어허, 일 등 잡으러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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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일 등이네.
잘하고 있습니다. 대역전도 갑시다.
어, 이 등이네. 하, 이거 뭐.
걱정 마.
아이, 기름 뻔했다. 오, 엄청 좋은 거 났다. 팔.
아까, 아까, 나 아까 별하고 황금, 등껍, 아, 아까 황금 버섯하고 아까 별이 나왔어.
어!
그러니까 너도 지금 삼 등이 됐어.
아, 진짜. 우리 윤서야, 우리 망했어.
우와.
아니야, 나 삼 등이야. 걱정 마. 아, 킬러가 갑자기.
어, 원대.
어? 어?
오, 킬러, 우리, 우리 팀.
킬러가 우리 팀이었어! 와, 나이스! 아니, 근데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아이패 못 먹었다.
어, 일 등 공격 내가 쓸게. 일 등 공격 내가 썼거든. 걱정 마. 일 등 공격, 근데, 일 등이 우리 팀 아니야?
아이, 못 탔다. 아이, 지름길 갈라 그랬.
뭐야, 벌써 끝났어?
아까, 아까 이기가, 아, 왜 이기가 일 등이야? 아까 못한, 아까, 아니, 아까, 아까 못했는데, 아니, 아까 이, 우리, 아, 우리 팀 이기는 못했는데, 소르미 팀 이기는 왜 이렇게 잘하는 거지?
나가 십일 등이다, 내가. 아니, 내가 못했네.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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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히히히히히.
내가 너무 못했네.
역전, 역전. 어?
이 점 차.
이런 망할 말. 마지막 판. 아니요. 마지막 판. No.
연속 소르미의 승리가
마지막 판. No. 마지막.
될 것인가?
아니요. 햄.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Help me, help me의 뜻은 hell, hell은 지옥이죠.
S O.
푸는 곰돌이 푸의 푸죠. 그래서 me는,
그래.
me는 자기이기 때문에 푸가 지옥으로 간다 라는 뜻입니다. 오, 좋아, 좋아. 뭐야, 지, 또 이기야, 또 일 등이야.
곰돌이 푸가?
무슨 소리야?
오케이, 내가 일 등.
곰돌이 푸가.
오케이, 이기 우리 편 나이스.
곰돌이 푸. 곰돌이 푸를 찾아야지. 오! 못 갔어!
곰돌이 푸 살려줘.
퍽.
봤어.
어,
아, 못 갔어.
아, 아테나.
못 갔어.
나도 못 갔어. 어떡해. 걱정 마. 나 두 개 아이템 먹고 이제 뭐 좋은 거 나올 것 같은데. 오, 역시 좋은 거 나왔어. 따, 따, 따,
뭐 루이지 잡자.
근데 잘하고 있어. 오, 일 등이 우리 팀이네. 로즐리나 잘하네.
아, 뭐야.
어, 못 갔어. 어, 잘했어.
일 등 잡으러 간다. 오, 이기 내 앞에 있네. 이기.
형, 와리 우리 팀이야.
마리오 우리 편.
아, 나 아까, 아, 그럼 내가 아까 일 등이었는데, 어, 저, 어, 내가 아까, 아까 판에서, 오, 어, 일 등이었는데 와리오가 일 등하고.
와, 나다. 예헤.
나는 왜 계속 맞아?
와호.
아, 역전은 못할 거야. 나는 역전을 못할 거야.
와호.
나 역,
나이스.
나 역전 못했다. 아, 나 역전했어.
오. 아이템 나이스.
아, 킬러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어, 뭐야.
에? 에?
뭐야, 뭐야. 난리가 났네.
진짜 망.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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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다두두두, 따라따라.
난리가 나네.
와, 진짜 망해버렸네.
난리가 나네.
걱정 마!
일, 이 등.
망해버렸네.
삼 등! 나 삼 등이야!
와우.
나 삼 등이야. 걱정 마. 한 걱정 마. 나 삼 등이야.
망했잖아!
우와.
뭐야?
이거 뭐야?
쿠파 일 등!
야, 우리 진짜 망했어. 네.
이야, 이 정도면 사실상 또 소르미의 승리가 점쳐집니다.
어, 일, 이, 삼, 사, 오, 육이 빨강 팀이고 칠, 육, 팔, 구, 십, 십일, 십이가 딱 파랑 팀이야. 그러면 돼.
그래.
그 정도로 잘할 수 있겠니?
어!
알지. 우리 아니야, 못해.
오, 또 쇼트트랙이야! <laughs>
아니야, 우리 못해. 에이아이가 못하잖아.
첫 번째 웹이 왜 네 번째 웹으로 갔나?
후, 그래, 안 맞아.
네, 쇼트트랙 제가 잘합니다, 이번에.
아이템 운도 있어야 돼.
아, 나 꼴등 됐어.
제가 왜 맨 마지막에 취소가 자꾸.
어, 나 꼴등 됐어.
아이템 운이 있어야 돼.
괜찮아.
꼴등이네? 좋네.
오늘 아이템 운이 좀 좋아.
괜찮네. 헤헤헤헤헤. 아, 킬러 좀 나와라.
루이지 또.
나 지금 꼴등인데요? 킬러 좀 나와라. 킬러 나올 텐데, 이제.
어, 뭐야.
어?
킬러 좀 나와라, 제발.
공격 아이템, 나 공격 아이템 좀 나와.
오, 로젤리나 뭐야.
어, 별 두 개 괜찮아.
어, 세 개.
별 두 번 연속 괜찮아.
어, 코스 돌아주면서 역전해주고
뭐야.
아, 나 씨, 꼴등에서 바로 올라왔다가 바로 또 십 등.
인코스로 가면서 역전!
어, 뭐야.
나이스! 스마트 준서입니다.
아웃코스로 돌아주면서
자, 마리언스 잘하고 있고요. 자, 제가 번개했습니다.
오,
제가, 내가 번,
번개, 번개 있었는데 저는 오히려 안 맞았고요.
번개를
윤서가 좋았고요. 제가 아주 엄청나게 일 등 하고 있습니다.
야, 내 덕분이다.
일 등 잡아라. 뭐 벌써 끝났어?
나이스.
벌써 끝났어. 난 벌써 끝났어.
이 등. 좋았어.
괜찮아. 나 바로 왔어. 오, 오케이.
아, 망했네 우리.
우리 졌어.
음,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이길 수가 없다. 바로 이것이 쿠파 소르미의 힘입니다. My power.
아, 사 점 차이야.
다 점 차이야. 아니, 아까 파, 아까 이 점, 이제, 이 점, 이 점 두 개 더해가지고 다, 아니, 이건 너무합니다.
이 점 차였는데 사 점 차가 돼버렸네. 아깝네. 한 번 더 도전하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어.
제가 복수해줘요.
우리 형 이제 복수할 차례가 왔어.
네가 사라져.
잠만, 잠만. 내가 한 바퀴 돌아가지고 몸 좀 풀고 올게.
예, 플레이.
이 플레이가 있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이번에도 또 똑같이 가겠습니다. 음, 루이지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뭐 마리오 할 거지?
아, 이제.
차 바꿀 거야?
아니요.
그대로 해, 그냥. 한 번에 두 개 들어.
아니, 나 이제 몸 풀고 왔다고.
왜, 고고고고고.
과연.
오, 이번에는 잘할 거야.
오, 핑크 골드 피치 저번에 잘했는데 이번에도 나왔으니까.
고양이 피치 저, 어, 저번에 우리 그랑프리 할 때 피치 우리 자꾸 역전했잖아. 소르미도 역전하고 맞지?
어, 핑크, 피치가 우리 팀에 나왔으니까.
엄청 걱정 말 거야. 걱정 마.
어, 핑크 골드 피치는 더 좋아.
더 좋아. 더, 더!
두 배로, 두 배로, 두 배로,
아! 두 배로, 두 배로 핑크, 아, 핑크,
골드 파이팅!
피치, 화이팅!
휙.
아, 똑같이 말했어.
<laughs>
과연.
아, 지금 mariokart 하는 사람이,
야, 지금 핑크 골드 피치 잘하고 있어.
아,
지금,
내가 일 등.
아, 아.
아니, 지금 만약에, 아니, 지금 마리오, 다른 mariokart, 어, 마리오카트에 다른 맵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 영상을 보면서 하고 있잖아?
아니야.
근데 갑자기 그, 어, 핑크 피치, 바이, 파이팅 했는데 그 캐릭터라고 있어.
피치는,
그럼, 와, 바로 구독 눌러야지. 와, 계속 계속 봐야지. 했어.
피치가 우리 편이야.
어, 우리, 우리던데. 어, 피, 피치 대 피치, 피치 대 피치.
아이고, 번개 맞았다. 에이. 올라가자.
근데 우리 핑크 골드가 피치가 더 두 배로 좋다긴 했지?
아, 더 좋다. 나 좋아졌다. 나 잠깐만, 나 좋다.
아니, 좋아.
일 등 잡고,
우리 팀이네.
로젤리나 잡으러 가자.
나 빠름.
좋았어, 사 등이고.
제발. 이번엔 이기길 바란다. 어, 형 일 등이다.
누구 맞았다.
아이씨. 하나가 좀 잘해볼게. 내가 지금 많이 안 갔거든.
나 오 등이다.
안 돼! 형, 내가 잘해줄게. 제발 좀. 내가 잘해줄게.
좋았어. 일 등 잡으러 간다.
잠깐만, 내가 잘해줄게. 형, 내가 잘해줄게. 형, 그러니까 내가 넣어줄게, 완전. 나 많이 간다. 나 빨리 간다. 형, 나 빨리 갈게. 형을 따라서 빨리 갈게.
아, 저 일 등 보인다. 일 등 잡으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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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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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 아이고, 좋았어요. 마지막 역전! 또 역전입니다.
실패.
훌륭하십니다. 아이고, 잠깐만, 떨어졌다. 잠깐만, 떨어졌다.
어, 나 떨어졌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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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헤이. 일 등.
어휴.
과연 결과는 뭐야? 뭐, 뭐야?
킬러가 두 대나 지나갔어.
킬러가.
아! 아, 잠깐만!
오!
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아까 우리 팀이었어.
좋아.
아까 킬러가 우리 팀이었어.
헐.
좋아, 좋아. 괜찮아. 이거 이겼어. 이거 이겼어. 백 퍼센트 이겼어.
아!
<laughs>
뭐냐? 우리 편.
오 점 차이, 아, 사 점 차이 나. 사 점.
우리 편 뭐 하세요?
사 점 차이가 나.
맨 마지막에 세 명이 십일, 십이 등, 십일 등, 십 등이야.
나 빨리 돌고 올게, 빨리.
<laughs>
시작. <laughs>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루이지 맨션이네. 형한테 딱 맞는 맵이다. 형 이긴다, 이거.
루이지 맨션.
이거 형 이긴다. 형, 형 비춰주면서 이거나. 어쨌든 루이지 맨션이니까 형이 이거 잘할 거야, 맞지? 그렇지. 잘할 수 있을 거야.
쓰리, 투, 원, 오!
우와! 오! 샷건터 일 등이쥬?
오케이, 우리 좀
오, 시작 일 등 잡.
고양이 피치, 우리 팀이죠. 고양이 피치도 우리 팀이죠.
아무나 맞아.
피치가 두 명.
피치가 두 명!
<laughs>
어, 이거 맞아.
어떻게 피치가 두 개일 수가 있지? 그럼 엄청 좋은 거.
고양이 피치하고 핑크 피치. 그리고
어, 뭐야. 오, 십이 등.
그렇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맞습니다. 당연한 거. 오케이, 별 나왔다. 오 등인데 별 나왔어.
오.
오, 일 등 잡기 나왔다. 일 등 잡기 언제 쓸까나.
형, 형 걱정 마. 내가 지금 일 등이야.
일 등 잡기 언제 쓸까나.
형, 내가, 아빠 내가 일 등인데.
일 등 잡기 갑니다.
형, 내가 대신 많아줄게.
어, 나도 같이 맞았어.
형, 내가 대신 많아준다.
같이 맞았잖아.
같이 맞았다고.
아, 그럼 안 좋은데.
잘했다. 같이 맞아주기로 참 잘했습니다.
아니요, 안전 못했습니다, 저희가.
<laughs> 호호 호호호 로또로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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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아니, 아니, 별 쓴 거야. 아까 컷 나왔어. 어, 어, 핑크 골드 피치! 별 썼어!
와!
핑크 골드 피치야, 이번만 잘해줘라.
어, 뭐야. 아, 이거
아, 내가, 아, 내가, 내가 빨리 갈게. 내가 빨리 갈게.
이거 빨리 떨어져. 뭐야. 오, 일 등 잡았다.
버섯, 아, 오 등인데 벌써 세 개가 나왔고요.
어?
일 등 잡으라 누구지?
진짜 나 이거 고양이 피치 너무 좋은데.
아, 그래도 팔 등이야. 나 왜 이리 느려.
오, 당할 뻔. 나 지금 육 등이거든.
아, 큰일 났네. 이거 뭐, 왜, 뭐야. 왜 이리 느려?
아니, 페이스를 내리는 건 아니네. 이거 아이템 못 먹었다.
큰일 났다.
나도.
아, 이거 정말.
아, 나 팔 등 됐어. 어, 에이아이가 잘하네. 이번 에이아이가 잘하네.
아, 망했어.
에이아이가 잘해.
아, 에이아이가 너무 잘했다. 나.
와!
아,
와, 에이아이 완전 잘.
고양이 피치 봐. 고양이 피치랑 모톤이 잘하네.
와, 에이아이 잘한다. 와, 에이아이 잘, 못하는 잘한다.
엄청 잘.
과연?
이번에는 제발.
똑같아.
아, 살았어.
<gasps>
오,
살았어.
뭐야.
차이 많이 나.
많이 나네.
팔 점 차이, 팔 점 차이.
팔 점 차이가 큰데. 아, 이거.
야, 빨리.
점점 차이가 커지고 있어요.
야, 빨리 한 번, 빨리. 한 번, 한 번만 빨리 가자. 지금 아, 아까하고 합치면 십이 점 차이 나.
뭐,
아까하고 합쳐가지고.
모톤이 잘하네.
어, 이거 몬톤이 잘하니까 이거 몬톤.
모톤이 사기네.
자기.
시작이다. 뭐 방귀 끼고 왔다고?
아니, 아니. 저, 아니, 부셔부셔, 어, 부스러기가 같은데.
너지.
아니? 아니, 저기 봉지가 있더라고.
음, 누구냐?
나 아니다. 형이다.
일부러 십이 등 가면서
어, 링크가
일월 십이 등 가면서 킬러 얻으려고.
십일 등 가면서.
킬러 없기.
나는, 나도, 나도 그러려고 했다. 나 그래. 미안해. 오케이, 나이스. 됐다. 됐어. 근데 만약에 킬러가 안 나오다?
아차.
완전 망해. 괜히 간 거야.
아, 망했네?
나 십이 등 했어.
아, 모턴 드디어 보이네. 모턴 잡아가지고.
오케이! 좋아하는 거 나왔어. 킬러는 안 나와도.
나 아이템을 이거 한 개도 못 먹고 있어.
모턴을,
걱정 마. 나 지금 좋은 거 나왔어.
모턴, 모턴만 잡으면 돼.
해도시레 시미도레 도시도레 열심히 스타 스타 스타
어? 또 아이템 못 먹었어. 뭐야 이거.
오, 오, 잘했어, 우리 편.
두두두두두 따라라
어, 뭐야.
에이.
오, 난리가 났네. 나, 나만 막.
먹으스 먹고 먹고 마 스타
와.
와, 연속,
스타 스타
연속 두드려 맞기.
그거 내가 한 갑자기 삼 등으로 올라가.
오, 이거,
나한테 좀 아이템, 나한테 좀 좋은 아이템
그러면은, 너구나.
내가
주사.
너네, 나를 공격한 사람이 바로 너였어.
아니 나하고
누구?
나하고
지름길.
헉! 진짜 망했다.
아니 내가 빨리 갈게.
어, 뭐야. 아,
이 노래가 찾아와 세상이 둥근 건 나 이 등이다.
일 등, 이 등 우리 팀.
우리 팀. 아니 근데 우리 팀, 아니 고양이 피치가 모돈을 어, 모톤을 공격했어.
잘했다. 잘했다.
아 자기가 자기 팀은 자기 팀이었고.
아, 우리 일, 이, 삼, 사 다 우리 팀 아니야?
오, 나이스.
근데 우리 좋아.
오 좋은데?
아, 고양이 피치 너무 잘한다.
고양이 피치 아주 잘한다. 고양이 피치야 그렇게 글을 해. 핑크 고추 피치도 하, 간다.
아니, 마지막 바퀴잖아. 아. 고양이 피치 잡아라! 마지막 기회.
못해.
아이고, 못 잡았다. 아, 아, 고양이 피치 너무 잘하는데. 아니, 우리 편 뒤에 뭐 하세요, 피치씨.
근데 마지막 판이 아니야.
와르르, 와르르 피치야.
마지막 판이야?
아니, 피치 점수 봐봐.
마지막 판이야 근데?
아니, 말풍 아니야.
하, 아깝다.
아니, 피치 점수 봐. 너무하네, 이거.
야, 우리 몇 점 차야? 와! 이십사 점 차이가 뭡니까?
아니,
이십사 점 차이가 뭡니까?
초보, 우리, 우리 팀 피치 초보가 왔어.
이번 우리가 이긴다. 소미를 이겨라. 이번 우리가 이겼습니다.
누가 이긴 것 같아요?
과연 마지막 레이스.
누가 이긴 것 같아요?
이거는 못 이긴다, 내가.
소르미,
이거 소름이가 힘듭니다. 어쩔 수 없어.
소르미, 아까 이때까지 소름이가 이겼었어요.
아, 연속 승리 실패.
이때까지, 이때까지,
소름이가
소름이, 소름이 이때까지, 어, 이때까지 이겼습니다.
이, 이거,
근데 다섯 번째, 다, 어, 다섯 번 어, 연속으로 이기지 못했네요. 아쉽습니다.
이거 역전할 수 있는 방법은 모두 일, 이, 삼, 사, 오, 육을 우리가 하고
칠, 팔, 구, 십, 십이, 십이가
십일, 십이를 너희가 하면 된다.
아, 안 돼.
어때?
아니, 공평하자.
한번 해볼까?
싫어. 이건 공평하자.
그러면 또 마 이 점 차이가 될 것 같아. <laughs> 이 점 차이가 이 점 차이가 될 것 같아.
마 이점 차이.
한번 해보자.
싫다.
고양이 피치만 잡으면 된다.
그러면 그러면 고양이 피치 잡으면 안 되지.
아, 완전 십이 등이 됐어. 완전 꼴등이 됐어.
오케이!
어, 형, 형, 나 완전 십이 등이 돼버렸어. 완전.
일 등!
뭐야, 일 등 누구나? 일 등 안 보이네.
겨울인데 일 등인데 겨울이.
금, 금세 따라왔고.
연속 일 등 잡기 성공. 이, 우리 편 일 등입니까? 좋았어요. 잘하고 있습니다. 곧 잡으러 가겠습니다. 어, 뭐야, 부가 나오고. 자, 우리 편 일 등 잘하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었습니다.
오, 뭐야. 괜찮아요. 우리 편 괜찮아요. 우리 편 괜찮아요. 잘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못합니다.
우리 편 잘할 수 있습니다. 대역전 갑니다. 일 등.
대역전 못합니다.
나이스.
일 등 된다고 우리 이기는 건 아니거든.
과연 일 등 해서 이겨보겠습니다.
못합니다. 오케이! 오 등인데 킬러하고 모든 아이템 나왔다.
뭐야. 흘러 나오면 안 되지.
싫어. 나 나올 거야.
뭐야, 루이지.
따따따 따 따 따 이거 방금 빠빠빠.
아, 뭐야, 마리오. 와, 마리오가 일 등을 하네.
Yes! 드디어 이백 씨씨 일 등 했어. 드디어 이백 씨씨 일 등 했어.
아까도 한번 했잖아.
만에.
오, 얼굴, 얼굴.
아, 내려갔어.
<laughs> 탔다, 탔다.
아, 진짜 내려갔어.
탔다, 탔다. 어이, 탔다, 탔다. 자동차 탔다.
와. 자, 이십이.
와, 엄청 많이 차이 났어.
오, 이제, 야!
아,
거꾸로 이겼잖아, 이때까지.
대박.
이십이 차이야. 이십이 차이.
대박 점수로.
이의 저주입니다. 이십이. 이십이.
이, 이를, 이를 세 번 했는데 우리는 이를 두 번 해가 합쳐가지고 이십.
이봐, 내 통합 점수 내가 소름이가 사십사 점인데 아깝다.
맨 마지막에 진짜 못했네.
슬프네.
<laughs>
피치가 너무 못해서 어쩔 수 없었다.
아, 하이라이트 나가 나왔으면 내가 나와야 되는데. 아, 진짜. 아, 하이라이트 안, 안 들어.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녕, 그럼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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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
뿅.